참 이 바다라는 게 저도 그런 생각을 합니다. 아까 우리 장관님께서도 말씀하셨지만 세계 경제의 핏줄입니다. 그리고 참 인류의 젖줄이기도 하고요. 기후변화 대응의 출발점이자 정착점이란 얘기를 하셨는데 참 바다의 중요성이 이만큼 소중하게 느껴진 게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모두가 이 바다를 어, 소중하게 지켜가는 것은 어떤 특정한 몇몇 사람의 몫이 아니라 정말 우리 국민 한 사람 한 사람 개개인의 아주 중요한 몫이라는 생각이 오늘 이 행사를 하면서 듭니다. 자, 다음은요. 지금 무대에 뭔가 설치가 되어 있죠. 제이십구 회 바다의 날 기념식을 보다 뜻깊고 의미 있게 장식해줄 순서입니다. 해양국가 대한민국, 그중에서도 이 성장과 발전 가능성을 지닌 기회의 땅, 서해안 시대의 핵심 거점 도시인 이곳 화성시에서 개최되는 제이십구 회 바다의 날 기념식 상징하는 퍼포먼스를 진행을 해볼 텐데요. 자, 기념식 축하 퍼포먼스에 참석해 주실 내빈께서는 무대 위로 올라와 주시면 되겠습니다. 호명을 한 분 한 분 해드릴게요. 김용진 중부지방해양경찰청장님, 네, 그리고 곽광섭 해군기획관리 참모부장님, 또 최윤희 한국해양산업총연합회 회장님, 정태순 한국해운협회 회장님, 그리고 노동진 수협중앙회 회장님, 정명근 화성시장님, 오병권 경기도 행정일 부지사님, 자, 그리고 권칠승 국회의원님, 강도형 해양수산부 장관님께서 함께 해주시겠습니다. 세계로 뻗어나가는 글로벌 해양 강국이 되기까지 끊임없는 열정과 노력을 아낌없이 주고 계신 분들입니다. 네, 이렇게 아홉 분을 모셔보겠습니다. 자, 이분들에게 짝꿍이 있습니다. 네, 자리에 서주시면 되고요. 자, 이제 짝꿍을 좀 여러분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앞으로의 미래 해양을 이끌어갈 한국해양소년단 단원들을 여러분 멋지게 소개해드립니다. 박수로 맞이해 주시죠. 네, 한국해양소년단 단원들이 신해양시대를 도약하기 위한 메시지를 담은 조타기와 함께 무대 위로 올라오고 있습니다. 네, 박수로 좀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네, 한 명 한 명 짝꿍이 있어요. <laughs> 네, 자, 이 조타기가 여러분 생각보다 제법 묵직합니다. 아주 그냥 든든하게 들고 있는 친구들 나왔는데요. 내빈분들께서는 아이들과 함께 이 미래 항해를 출발하기 위한 조타기를 터치 버튼 앞에 걸어주시기 바랍니다. 그렇죠. 네, 맞습니다. 아, 이제 조타기가 다 걸렸어요. 이제 운항을 할 수 있겠어요. 다 거셨나요? 네. 자, 미래를 향한 항해를 위한 조타기가 완성이 됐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는요, 여러분. 글로벌 해양 강국을 기원하는 도약의 시간을 갖도록 할 텐데요. 신해양시대 희망의 항해를 위한 메시지와 함께, 자, 여러분 이제 다 같이 해주셔야 돼요. 카운트다운을 할 텐데요. 카운트다운이 아홉 개의 메시지를 상징하는 숫자 구부터 외치도록 되어 있습니다. 영상에 이제 숫자가 보일 거예요. 구부터 일까지 보일 겁니다. 함께 그 숫자대로 동일하게 외쳐주시다가 일까지 외친 후에 제가 터치하고 선창을 하면 무대에 계신 내빈분들께서는 우리 단원들과 함께 터치 버튼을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 내빈분들 터치 버튼 어디 있는지 알고 계시죠? 네, 보이시죠? 제가 터치하면 누르시면 됩니다. 터치 누르기. 아시겠죠? 꼭 한 분씩 틀리는 분이 계실 것 같은데, 자, 얼마나 잘 맞아떨어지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이렇게 친절하게 안내까지 해주고 계시니까 아마 잘 맞으리라고 믿습니다. 자, 이 자리에 계신 모든 분들께서는 카운트다운을 함께 외쳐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카운트다운을 시작하겠습니다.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터치! 와! 와!
이 터치 버튼의 위력이 얼마나 큰지 아시, 모르셨죠? <laughs> 와, 정말 아름답습니다. 전곡항에서 미래 리더들과 글로벌 해양강국으로의 도약을 알리는 시간이었습니다. 네, 함께 도와주신 모든 분들 감사드리고요. 퍼포먼스 도와주신 내빈분들, 한국해양소년단 단원들은 자리로 돌아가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자리로 천천히 이동을 해주시면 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와, 이렇게 놀라운 퍼포먼스가 있었네요. 앞으로 국가경제 발전과 글로벌 중추국가로의 성장을 위해서 우리 바다가 정말 큰 역할을 해줄 것으로 생각합니다. 바다를 향해 나아가는 배처럼 우리의 이 해양수산의 발전도 끊임없이 지속되기를 기도해 보겠습니다. 자, 모든 분들께 네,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해양문화의 역사적인 중심지 미래 해양 레저 관광도시인 이곳 화성시에서 준비한 시간이 마무리됐습니다. 자, 이것으로 제이십구 회 바다의 날 기념식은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아나운서 김경란이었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네, 그리고 안전한 퇴장을 위해서 안내요원의 안내에 따라서 퇴장을 해주시기 바랍니다.